아, 오늘은 팔월 십삼일 어, Saturday 저녁 다섯 시쯤 됐습니다. 아, 오늘은 제 차에 그 엔진 에어 필터를 어떻게 바꾸는지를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차는 이천십구 년식 Kia Sportage 이 점 사고요. 예, 오늘 가갖고 어, 에어필터, 에어필터를 정품으로 구입을 했어요. 어, 지금 처음으로 제가 가는 거기 때문에 한번 정품으로 구입을 해봤습니다. 예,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바꾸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그 에어필터 있는 로케이션이 요 운전석 쪽에 요 필터가 여기 있어요. 이 기아가 아주 쉽게 저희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이걸 오픈하면, 오픈해서 요거를 이렇게 다운 해갖고 그러면 이렇게 그냥 빠지게 되어 있어요. 아주 잘 되어 있네요. 어, 생각보다 상당히 깨끗한데요? 안 갈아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 차가 한 삼 년 됐는데 뭐 보기에는 괜찮은데요? 것으로 하겠습니다. 에어필터 오늘 산 거를 한번 열어보면, 아, 이렇게 통째로 그냥 다 되어 있네요. 그래서 그냥 이거 그냥 꽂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집어넣고 가만 있어 보자. 이 넣기 전에 혹시 이 안에 뭐 지저분한 게 있으면 vacuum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요거 좀 Clean하고 new 필터를 replace 해 보겠습니다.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lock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됐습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 이 기아 에어필터 가는 게 아주 쉽게 되어 있어요. 예, 그래서 old 옛날 거 보시면 이렇게 지저분합니다. 그죠? 지금 한 삼 년 됐는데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네요. 예, 오늘은 어, 아주 쉬우니까 어, 여러분들도 한번 어, 직접 한번 바꿔보는 걸로 한번 해보세요. 한 이 년, 제 생각에 일 년마다 한 번씩 바꿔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뭐 아주 쉽습니다. 지금 이거 토요타는 막 나사 클루고 막 힘들게 하는데 이건 아주 쉽게 되어 있네요. 예, 그래요. 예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